위빙은 너하고 다르다. 옆치기 하고 있다. 옆치기. 위빙이 나와 똑같지? 빛을 많이 태우면 <laughs> 옆치기를 한다. 빛을 때문에. 적절하게 반전기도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반전기를 안 쓴다고 착각하면 안 돼. 한 방에 용접 올라가는 게 아니고 적절하게 반전기 딱 쓴단 말이야. 자, 연결하는 거 잘 보고. 실제로 현역 A급 용접사가 육지 시험 칠 때, 육지 때울 때 대충 어떻게 때우는지도 한번 보고. 자, 육지는 진짜 오랜만에 때운대.
중간에 왜 자꾸 멈추냐면은 샘물 자꾸 멈춰있죠. 갭이 좁아지니까. 갭이 좁아지니까 물을 만들려고 가다가 전진 안 하고 제자리에서 물 빼는 거는 갭이 너무 좁아지니까 이제 백도 내야 되고, 샘물도 원래 갖고 와서 샘물이 작아지니까 샘물 다시 넓게 그래 갖고 그 끝에 때가 차 있는 거는 내가 이거 안 깎아서 그런가 봐요. <laughs> 이거 어제 안 깎았어. 안 깎아서 연결부에 때가 많이 차네.
그라인드를 안 했단 말이야. 그냥 간단하게 손 안 풀라고 대충 그냥 그라인드를 안 했단 말이야.
근데 위빙이 조금 다른 거 말고는 별 차이 없어, 너하고. 육지는 알겠어. 어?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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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어? 굴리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굴리지를 않고 찍고 찍고 하기 때문에 A급이 용접하나 별 차이가 없어. 알겠나? 초짜들 육지하라 그러면 힘으로 막 굴린단 말이야. 억지로 억지로 막 굴린단 말이야.
백 용접할 때의 갭 넓이에 따른 용접 방법이 다릅니다. 갭이 넓을 때에는 전기를 낮춰야 하고 위빙도 넓게 해야 합니다. 와이어 위치도 조정해줘야 하죠. 하지만 갭이 좁을 경우에는 전기를 높여야 하고 위빙도 잘게 쳐야 합니다. 와이어 각도도 세워줘야 합니다. 하지만 용접을 잘하는 사람들은 갭 상황에 따라 전기 조절을 따로 하지 않고 위빙 방법과 반전기를 적극 사용하면서 용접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는 게 무엇보다 제일 중요합니다.
갭이 넓을 때는 전기를 낮추고 갭이 좁을 때에는 전기를 높이는 게 공식입니다.
그거를 가지고 가야 되는데 전기를 맞춘다는 느낌을 가지고 그 숫자만 보고 왜 맞춰? 할 수 없어요. 다 하고 전기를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몰라, 샵에 있어요.